팔월 새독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달도 함께하시고 앞서가시 인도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달축복기도회를 왜 하나요? 왜 하나요? 하나님이 하라고 그러셨어요. 민수기에 보면 너희는 초하루에 나팔을 불며 예배하 제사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매달 첫날에 하나님께 나와 예물을 드리며 예배하라고 하셨을까요? 일 년에 한 번 하면 안 되나요? 매달 초하루에 또는 월삭이라고도 하게 표현하는데 초하루에 예배하라, 제사 드리라, 예물 드리라는 거일까요? 내가 너희 인생의 주인이다 라는 뜻입니다. 한 달 한 달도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못 산다. 매달 첫날 내게 나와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 내 아버지시고 내 인생의 주인심을 고백하고 예물 드리고 예배하라. 내가 만복의 근원이다. 내가 복을 주는 존재, 내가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이 세 달 첫날에 나와서 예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뭐 첫날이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내 하나님이심을, 만복의 근원이심을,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어떤 자격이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라 약속할 때 구하는 것이고 복을 주겠다 하셨기 때문에 구하는 것입니다. 약속과 간구. 성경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약속을 믿으면 약속 따라 구하라고 하셨지요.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믿음을 받으시고 말씀을 주시고 우리 믿음을 따라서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두 가지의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의 특권과 사죄의 특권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받은 자, 그럼 인자 하나님의 자녀는 특권, 권세 주셨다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가능한 기본의 특권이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특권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에는 하나님께 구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나에게 자격 없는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 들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확실한 사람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이 확신이 하지 않은 사람은 기도하지 않죠. 또 하나는 사죄의 특권입니다. 죄를 지을 때 회개하면 용서하시는 특권입니다. 구약에서는 레위기를 통해서 죄를 지었을 때 양이나 소를 잡아 희생제물을 피 흘림으로 그 핏값으로 죄를 용서해 주셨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 십자가의 이, 이, 이 공로 의지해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께 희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결국 이 두 가지는 하나로 말하면 기도의 특권이에요. 사죄의 죄 용서도 기도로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 기도의 특권을 통해서 하나님의 힘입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고난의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다윗은 지금 원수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거짓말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니이다. 거짓말하고 피 흘리기 좋아하고 속이는 자들이 지금 다윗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구 절에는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입에 신실함이 없고 거짓말을 하고 마음이 매우 악하고 그리고 목구멍 열린 무덤 그저 악한 말을 쏟아내고 그리고 아첨하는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다윗 이런 고통에 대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일 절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이런 고통의 때 환난의 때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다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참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내 심정을 헤아려 준다. 환난과 고난과 억울함과 고통과 답답한 때, 너무 힘들 때 사람들은 내 심정 몰라줘. 아무리 얘기해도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너무 괴로운지 사람들은 내 심정을 몰라요. 자기밖에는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신다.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우리가 고난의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심을 알고 기도해야 될까 하는 것을 함께 살펴봅니다. 첫째로 아침에 드리는 기도.
아침에 드린 기도. 삼 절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하나님 기도하는데 아침에 기도한다 하면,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오전에, 정오에, 오후에. 대략 아침 제삼 시, 육 시, 구 시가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열두 시, 오후 세 시입니다. 여기서 아침은 새벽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여러분 늦잠을 자나요? 새벽부터 깨나요? 괴롭게 힘든 문제가 있는데 늦게가 잠이 오나요? 새벽같이 일어나죠. 고민이 많은데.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고통, 잠도 안 올 때 다윗은 아침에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아침에 기도할 때 응답하신 경우가 많고 아침에 새벽에 은혜 주신 경우가 참 많습니다. 홍해도 새벽에 갈라주셨고 요단강도 새벽에 갈라주셨고 여리고성도 이른 아침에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예수님도 이 땅 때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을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한 달의 첫날을 하나님께 예배로 기도하는 것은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만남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만나기 하나님을 먼저 만나고 사람들과 대화하기 전에 하나님과 먼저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한 달에 하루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 이제 일 분 일 초 놓지 않게 하나님께 먼저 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내 아버지, 내 인생의 주인으로, 하루의 주인으로, 내 일 분 일 초의 하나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 새벽을 깨우고 새벽에 기도하는 것이. 하루에 한 번 기도해야지요. 아침에 기도하는 게 좋을까요? 저녁에 기도할까요? 항상 기도는 저녁보다는 아침이 좋습니다. 물론 저녁에도 기도해야죠. 하루의 시작으로 기도하고 기도로 마치고. 네? 하루의 시작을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구나 다른 날도 아니고 이 팔월의 첫날 새벽을 하나님께 나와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한 달 책임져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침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하기 전에 첫 마디가 하나님과 대화.
그러니까 사실 새벽에 나올 때는 누가 둘이 같이 나와도 대화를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에게 첫 마디를 드리겠다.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중심이 얼마나 귀한지. 새벽을 깨우고 아침에 기도해서 새벽부터 아침부터 주의 은혜로 이 하루도 매일매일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죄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보려 하는데, 하나 더 뭐냐는데 죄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사 절, 주는 죄악을 기뻐하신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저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우리가 원수에게 위협과 공격당할 때 하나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죄악을 미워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하나님과 함께 일 수 없고 오만한 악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 절 주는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육 절 거짓말한 자를 멸망시키시리다. 여기서 피 흘리기를 유술 가운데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세 번째, 주님께서는 악한 일을 저지른 자들을 미워하시고 거짓말쟁이들을 멸망시키시고 싸움대 사기꾼들을 몹시 싫어하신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행악자를 미워하시고 거짓말하는 자들을 싫어하시는 분이시다. 이런 악인들이 하나님 백성을 괴롭히고 위협하고 공격하는데 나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 이런 것들을 싫어하신다. 이런 사람을 싫어하신다고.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요? 이 말은 다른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의로워서 불의를 미워하시고 죄를 싫어하시고 악인들을 미워하시면 이게 그분께 기도하면 악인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고 악인의 위협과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미워하신 죄인들을 물리쳐 주시고 미워하는 거짓말들을 속인 자를 물리쳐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일 절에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사는 기도가 나오죠. 죄인들이, 악인들이 괴롭히고 공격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위협하고 얼마나 내가 힘든지 하나님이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나보다 더 분노하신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니까. 그 하나님, 내가 고난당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미워하신 저들을 심판하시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미워하신 그들의 악한 행위를 심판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죄악을 미워하신 하나님, 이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기도해서 응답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 그 다음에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라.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라. 칠 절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 칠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은 원수의 공격받고 억울한데 하나님께 나가, 나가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그 근거 뭐라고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다. 나의 의로움을, 나의 간절함을, 나의 노력을, 나의 드리는 예물을 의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서 주께 나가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라고요? 주의 풍성한 사랑. 나의 의를 힘입어서도 아니고 다른 도움도 아니고 내가 드리는 예물도 아니고 내가 뭐 사랑, 내 행위도 아니고 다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풍성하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고요. 팔 절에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새 번역은 주님 나를 대적 원수를 보시고 주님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주소서. 내 앞에 주님의 길을 환히 열어주소서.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나를 의롭게 인도하 내 길을 활짝 열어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근거 뭐라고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할 때 그 사랑 때문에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을 믿는 사람 어떻게 한다고요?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령 예배하다. 주의에 들어가 하나님께 예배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 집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증거라는 거예요. 고난의 때 낙심하고 절망하거나 사람 찾아가거나 내 말 뭐 이리저리 뛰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성전에 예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그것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는 증거라고요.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은혜 구할 수 있는 자격을 말씀하지 않아요. 내가 얼마나 의로운지, 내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는지, 내가 얼마나 의로, 내 공로를 많이 써 얘기하지 않아요. 나는 다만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나옵니다. 그 풍성한 사랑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나온다고? 주의 집에 들어가 성전에서 예배합니다.
새달 축복이 때문이 아니라 매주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집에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는 증거라고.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이 나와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이라. 십자가에서 자기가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힘입고 내 의가 아니라 주에서 힘입어서 주께 나와 고난의 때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을 은혜로 호위하신다. 의인을 은혜로 호위하신다. 고난의 때 하나님께 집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는 어떤 은혜를 주신다고 십 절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서 그들 주의 백합니다. 악한 자들을 정죄하시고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쫓아내기를 기도합니다. 십일 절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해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주님께 피하는 자들을 기뻐하셔서 즐거워하게 하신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무슨 공로를 많이 쌓고 무슨 뭐 봉사를 많이 하고 헌금 많이 드리고 뭐 이것 때문에 주를 찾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주께 피한 자를 기뻐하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 믿는다는 증거거든요. 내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누구를 찾아가나요? 믿을 만한 사람이야. 내가 아버지고 내가 어머니인데 우리 아들, 딸이 어려울 때 나를 안 찾아오고 딴 집 찾아가면 삐져야죠. 네, 나를 못 믿는 거니까. 내가 믿는 사람에게 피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난과 절망의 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팔월 축복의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하나님 의지한다는 증거거든요. 매달 첫날에 하나님께 나와 새벽을 깨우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이게 하나님께 피하는 증거인데 그런 사람들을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십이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가 되는 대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새번역은 주님, 주님께서는 바르게 살아가는 자를 복을 주 베풀어 주시고 큼직한 방패처럼 그들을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고 아침 일찍 나와 다시 한번 쭉 읽어가며 읽어 기도하는데 이 말씀에 울컥해서 방패와 같은 은혜로.
얼마나 좋은지. 큼직한 방패로, 여러분 방패는 두 가지가 있어요. 손방패, 몸방패. 손방패는 이렇게 손에 들고 이렇게 싸는 거, 큰 방패는 몸 전체를 가리는 겁니다. 적군의 불화살이 날아오고 가려서 이 뭐, 그 전신 방패를 보면 딱 가리면 가릴 수가, 그 공격할 수 없어요. 큰 방패, 몸 전체를 가리는 방패요. 뭐 화살 쏘고 칼이 들어오고 창, 창이 들어와도 나를 다 지켜줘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다고요? 방패 같은 은혜. 너무 좋아요. 은혜가 무엇입니까? 자기 없는 사람에게 조건 없이 값을 주는 게 은혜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피하기만 했는데 내놓을 것도 없고 뭐 부족하고 못난 죄인인데 하나님의 사랑 힘입고 주를 의지있게 피했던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딱 막아주신, 큰 방패가 큰 막 나를 딱 막 보호해 주신, 누가 나를 건드린다고, 누가 나를 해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넘어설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공격받을 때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원수들은 쫓아내 주시고 우리는 은혜로 둘러싸셔서 은혜로 호위하셔서 지켜주십니다. 고난의 때일수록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십시오. 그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 없으리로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를 위하여 의길을 인도하시도다. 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나오죠. 하나님의 선하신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나를 따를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살면, 하나님께 피하면 평생에 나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나도 아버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이 육 절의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평, 하나님의 내 평생에 선하신 나를 반드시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다윗은 악인들에게서 고난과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아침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미워하시긴 하기 때문에 다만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서 은혜를 호위하심 믿고 기도했습니다. 이 한 달도 아니 남은 생애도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새벽을 깨우고 그래서 주께서 방패가 지켜주시는 은혜로 승리한 믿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 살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면서 때로 오해받고 위협받고 공격받을 때가 많습니다. 의롭게 믿음으로 살려야 할 대상에서 많은 환난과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나 예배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은혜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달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 어렵고 문제들은 많고 나는 연약하고 미련해 어찌할지 모르나 하나님께서 내 심정을 나를 믿고 이 새벽에 아침에 기도하오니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 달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믿음의 자리를 일일이 돌보시고 축복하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한 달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 가족들을 지켜주셔서 일터를 축복하면서 건강 키우시고 병약한 성도 고쳐주시고 환난도 구하여서 이 은혜, 은혜로 든든히 서렴되도록 여러분 사역을 축복하여서 이런 꿈땅과 정규 순회를 축복하여 이 한 달 주의 은혜가 넘치고 그 은혜를 호위하신 역사가 따로 어서 이제 주의 세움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달도 주의 은혜로 살아왔기요 이 한 달도 은혜로 살 줄 믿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 지켜주시고 하나님이여 환난과 고난 가운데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 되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만물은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자비하신 아버지, 이 한 달 우리의 가정을 지켜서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가족들이 건강하게 하시고 믿음 하나 되고 화목하게 하셔서 우리 아들 딸들이 믿음 안에 자라나고 그런 꿈과 정 가지고 쓰임받도록 앞길을 여시고 인도하여서 일터를 축복하셔서 열심히 일하는 대로 거두도 손의 수고를 보장하시고 일터를 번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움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친히 인도하여서 건강을 지켜주셔서 병하지 않게 하시고 질병 지켜주시고 여러 가지 질병 고통들 친히 만나 치료하시고 회복시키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교회를 축복하시고 은혜로 든든히 서가는 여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접봉이 일어나게 하시고 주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축복하셔서 아들 딸들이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만나고 꿈과 비전하고 선받게 하여서 온 교회가 은혜 든든해서 시대의 삶을 감당하도록 축복하소서. 이 한 달을 올려드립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풍성한 사랑을 힘내 나갈 때 은혜를 호위해 주시켜 주셔서 주님 때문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승리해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 달을 예배와 기도로 열라고 주님 말씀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시고 만복의 그는 역사와 인생의 주인이시기에 팔월 첫날 새벽을 깨우며 말씀을 듣고 간구하오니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 달 무더운 여름 폭염 가운데 살아가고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과 할 일이 많고 괴로움이 있던 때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 의지하고 기도하고 나가면 응답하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악을 미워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죄악과 죄악 악인들 물리쳐 주시고 의인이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만 주의 풍성한 사랑 힘입어 나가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성령에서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이 심하고 악인들의 공격이 심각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방패같이 우리를 둘러서 호위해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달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 방패 같은 은혜로 둘러 지켜주시어서 안전하고 평안하게 하시고 기도 응답되게 하시고 은총과 축복이 넘쳐나 주님을 간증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름 사역을 축복하셔서 우리 아들 딸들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꿈과 비전을 발견하고 주님 나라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름 사역을 통하여 온 교회가 은혜를 든든히 서가게 하여서 힘을 얻고 주님 나라에 쓰임받는 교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충만 역사하시며 이 한 달 주께 올려드리며 주께 나가 기도하고 예배하면 응답 있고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과 믿음 위에, 세우신 교회와 민족과 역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